잠 못 드는 밤, 오늘 하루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을 위하여. 고요한 밤, 세상의 모든 소음이 잠들고 오직 여러분의 공간을 채우는 고요한 숨소리만이 머무는 이 시간. 오늘 하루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기 위해 잠시 손에 든 작은 불빛에 제가 따뜻한 목소리로 함께 할게요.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아마 오늘도 완벽한 하루를 꿈꾸며 눈을 떴을지 몰라요. 계획한 모든 일을 막힘없이 해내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모습만 보이고 싶은 그런 날 말이에요. 하지만 삶이란 게 늘 그렇듯 마음대로 되지 않는 순간들이 불쑥 찾아오곤 하죠. 분주한 사람들 속에서 나만의 속도를 지키느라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기도 하고 아주 작은 실수 하나에 온종일 마음 졸이기도 했을 거예요. 그럴 때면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하고 자책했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여러분, 누군가 그러더군요. 완벽한 하루가 아니어도 괜찮아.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오늘이었으면 그걸로 충분해. 맞아요. 여러분의 오늘은 어제보다 단 한 걸음이라도 나아갔다면, 단 하나의 작은 일이라도 더 해냈다면, 그걸로 충분히 의미 있고 대단한 하루였어요. 때로는 넘어지고 실수하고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주지 않아 온 세상이 등을 돌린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었을 거예요. 주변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나 자신이 한없이 작게 느껴지는 그런 밤도 있었겠죠? 그럴 땐 꼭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세상이 너에게 등을 돌린 것 같을 때 세상의 전부인 너 자신을 믿어줘. 여러분의 세상의 중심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스스로를 믿어주는 그 마음 하나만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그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는 용기, 어쩌면 그것이 삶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일 겁니다. 옛 현인 공자도 이렇게 말했죠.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에 있다. 여러분이 오늘 넘어진 자리에서 먼지를 털고 다시 일어나려 애썼다면 이미 가장 큰 영광을 향해 걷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실패를 두려워 말고 다시 일어선 스스로를 마음껏 칭찬해 주세요. 이렇게 치열하게 일어서고 버텨낸 여러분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아마 쉼일 거예요. 그런데 혹시 쉬면서도 마음 한편이 불안하거나 멈춰 있는 것을 게으름이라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부디 이 말을 위안 삼아 편히 쉬었으면 좋겠어요. 휴식은 게으름도 멈춤도 아니다. 더 멀리 나아가기 위한 숨 고르기다. 더 높이 뛰기 위해 잠시 무릎을 굽히는 것처럼 더 힘껏 달려가기 위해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일 뿐이에요. 그러니 아무런 죄책감 없이 온전히 이 밤의 휴식을 누리세요. 그리고 이 고요한 휴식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삶의 지혜가 하나 있어요. 프랑스의 작가 몰리에르는 이렇게 말했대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즐겁게 살 줄 아는 사람이다. 지혜는 어려운 책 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을 발견하는 마음에 있는지도 몰라요. 따뜻한 커피 한 잔의 향기, 좋아하는 음악 한 구절, 창문 너머 보이는 별 하나. 그런 작은 기쁨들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삶의 시작일 겁니다. 자, 이제 정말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실패를 딛고 일어선 용감한 여러분, 숨을 고르며 더 먼 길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여러분, 이제 그 모든 생각에 무거운 옷을 잠시 벗어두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누워봐요. 오늘의 후회도 내일의 걱정도 잠시만 이불 밖에 세워두고 오롯이 여러분만을 위한 이 평온한 밤을 온전히 선물하세요. 정말 고생 많았어요. 애썼어요. 오늘 하루도 따뜻하고 포근한 꿈속에서 가장 평온하고 행복한 여러분이 되기를. 잘 자요.